샬롬. 오늘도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의 말씀, 창세기의 말씀, 그리고 로마서의 말씀 중에서 창세기 십오 장 일 절로 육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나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오 장 일 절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음이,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얼마 전에 끝난 싱 어게인이라고 하는 노래 경연 프로그램을 눈여겨 지켜보았습니다. 요즘은 경연 프로그램이 너무나 많이 있어서 거의 보지 않지만 이 프로그램을 특별히 눈여겨본 이유는 이 프로그램의 취지 때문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타 경연 프로그램들과 달리 그동안 한 번이라도 자기 이름으로 음반을 발매했지만 오랜 세월 동안 무명 가수로 살아온 분들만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경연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가자들이 각자 자신만의 삶의 이야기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했지만 누구 하나 들어주는 사람이 딱히 없는 자신의 현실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끊임없이 꿈을 향해서 달려온 분들입니다. 무명의 시절이 짧게는 몇 년 혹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의 세월을 지나오면서도 그 꿈을 잃지 않았던 분들입니다. 마지막이라고 하는 심정으로 참여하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늘 미련을 가지고 살아오면서도 희망을 버리지 못하고 삶의 불안정과 불안함을 늘 그 마음속에 품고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여러분의 인생의 여정 속에서 차마 희망을 버리지 못하고 미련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일들이 혹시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그렇게 살아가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십여 년 전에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고 자신의 친척 아비집을 떠나 긴 믿음의 여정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의 삶이 영육간에 복된 인생이 될 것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자식이 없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삼 장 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신, 자손도 세리라 라고 하시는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그 길을 떠났었습니다. 그 약속 하나 믿고 따라 나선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정 속에서 아브라함은 크고 작은 하나님의 역사와 그리고 아브라함을 위해서 일하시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바로 직전에 있는 사건 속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로 이루어진 연합 군대가 조카 롯이 살고 있었던 소돔을 침략하여서 조카 롯도 포로로 끌려서 가게 된 그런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겨우 삼백십팔 명의 집에서 길리운 병사들을 데리고 그곳까지 달려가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조카들, 조카와 조카의 가족들을 다 데리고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승리를 거두고 돌아오면서 전리품들도 가지게, 가지고 오게 되었지요. 이어지는 말씀이 오늘 일 절에 있는 이후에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이 됩니다. 아브라함은 큰 승리를 거두었지만 보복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이번 한 번 승리했지만 그 연합군이 전열을 정비해서 겨우 삼사백 명의 그 군사를 데리고 있는 아브라함을 다시 침략해 온다라고 한다면 이번과 같은 그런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많이 두려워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찌 아브라함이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자손이, 자손을 땅의 티끌 같게 하시겠다고 하셨는데 벌써 십 년이 지났지만 땅의 티끌은커녕 아들 하나도 낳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있었으니 말입니다. 특별히 이것이 두려움과 불안과 연결되는 이유는 그 당시의 문화로 보면 아들은 자신의 노후의 안전을 보장해 줄 수 있는 유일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 년의 세월이 흘러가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자녀에 대한 태를 열어주시지 않는 것에 대해서 아브라함의 마음속에서는 서서히 의심이 그리고 불안이 자리 잡게 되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우리들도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문제를 놓고 혹은 어떤 기도의 제목을 놓고 기도하기 시작하면 여러분은 얼마 동안이나 인내하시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십니까? 우리들 대부분은 그렇게 오래 기다리지를 못합니다. 인내하지 못합니다. 늘 내, 나의 시간표에 맞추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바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추셔서 일하십니다. 그때가 가장 적절한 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십니다. 하늘에 있는 무별을 셀 수 있는 것처럼 네 자손이 그와 같이 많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약속의 보증이 누구이시냐면 바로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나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극히 큰 상급이 되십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그 상급을 대체할 수가 없습니다. 이보다 더 확실한 보증이 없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십 년이 지나더라도, 아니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나더라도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약속을 이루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도우셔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더욱 소망 중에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시는 하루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